건축법 개정안이 시행되면서 폴리우레탄과 스티로폼이 쓰이는 샌드위치 패널은 건축시장에서 퇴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걸 예측이나 한 걸까요? 스티로폼을 준불연성을 더한 제품으로 개발한 업체가 있다고 해서 오늘 찾아왔는데요. 명품 EPS 만나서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화재는 이제 어떻게 형태로든 간에 발생할 수밖에 없다면은 이제 사실 화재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화재가 발생하게 되면은 단열재를 쓰고 있는 스티로폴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이 스티로폴 자체가 이제 불이 붙으면서 유독가스가 나는데 이 유독가스 때문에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는 아주 치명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 문제가 되다 보니까는 좀 더 불에 타지 않는 그런 스티로폴을 개발한 게 어떠나 싶어서 짧은 사명감을 가지고 성공하게 됐습니다. 사실 가장 어려웠던 거는 그 석유화학계 이런 그 비드 이 알갱이를 불에 안 붙게 하는 게 사실 가장 어려웠습니다. 가장 어려웠고 여러 가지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는데 진짜로 불이 붙지 않는 소재를 제가 파악하는데 애로사항을 많이 했었고요. 이 소재를 찾는 것만 해도 몇 년 정도 소요가 많이 됐는데 실질적으로는 스티로폴에 불에 잘 붙지 않는 소재를 찾아서 개발했던 게 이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일단은 그 국토 이제 건설부가 인정하는 이제 준불연재 성적서를 제가 취득을 했고요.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남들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은 네 가지 항목 정도를 통과를 해야지만이 준불연 성적서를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 까다로운 조건을 이제 네 가지 저희가 일단 통과를 했고요. 이제 이걸 토대로 해가지고 이거보다 좀 더 나은 쪽에 성능이 우수한 쪽에 한층 더 개발하려고 현재 노력하고 있습니다. 어차피 이제 준불연 스티로폴 이런 쪽에 이제 개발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제가 개발한 이 첨가제를 현재 스티로폴을 생산하고 있는 업체에다 공급을 해서 좀 더 많은 그 스티로폴 이런 업계들이 불에 타지 않는 그런 생산품을 만드는 게 제 꿈이에요.
국내 샌드위치 패널 시장은 약 1조 8천억 원 규모입니다. 이 중에서 EPS를 실제로 활용한 샌드위치 패널은 시장의 약 60%를 차지하고 있는데요. 샌드위치 판넬은 건축자재로서 많은 장점이 있지만 단점이 있기도 합니다. 일반 EPS, 즉 스티로폼은 불에 잘 붙고 화재 시 심한 유독가스를 배출한다는 유일한 단점이 있어서 그동안 크고 작은 인명피해와 재산 손실 사고의 주범이었습니다. 하지만 가볍고 시공이 간편하며 가격이 저렴하다는 더 많은 장점을 갖고 있어서요. 이런 장점을 살리고 화재에 취약한 단점을 보완한 준불연 성능을 갖춘 명품 EPS. 앞으로의 준불연 스티로폼 시장을 선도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